독한 세제, 철수세미 필요 없습니다. 물만 묻혀 닦는 찌든 때 올킬하세요.
요즘 대세 청소의 기초, 물, 물, 물만 묻혀 찌든 때 싹 다 치우는 찌든 때 올킬. 물만 묻혀 닦아도 때는 싹, 흠집은 제로. 세제 없이, 세균 없이, 냄새 없이 싹싹.
이젠 세제 없이 물, 물만 묻혀 닦아주십시오. 독일 몬타의 획기적 기술로 두꺼운 블록을 얇게 얇게 세 배로 압축한 고밀도 압축 기술, 쓰리디 입체 벌집 구조의 초미세 나노텍스로 오염물을 싹싹 흡착하는 효과 대단하죠?
표면에 라카를 뿌리고 불에 그을린 자국, 찌든 때 올킬로 닦으면 흔적도 없죠. 표면에 손상 없이 때만 싹! 아무리 강하게 문질러도 스크래치 생기지 않는 기술. 손에 쓴 낙서, 비누로 지워도 안 지워지지만 찌든 때 올킬은 싹! 얇고 약한 풍선의 낙서까지도 표면에 낙서만 싹! 물만 묻혀 닦으니까 맨손으로 얼마든지. 타일 누런 기름때 싹 제거. 가스레인지에 음식물 튄 자국들도, 싱크볼에 누런 자국도 흠집 없이 싹! 배수구 찌꺼기도 싹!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. 물에 세척하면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쓰는 찌든 때 올킬.
세제 안 쓰고 물만 묻혀도 찌든 때가 싹 지워지니까 너무 신기해요.
물만 묻혔는데 주차 위반 스티커 순식간에 지워내고, 물만 묻혔는데 그릴 불판도 말끔 깨끗, 자동차 휠도 반짝반짝. 찌든 때 해결사 독일 몬타 찌든 때 올킬. 식당 눌러붙은 찌든 때 단 자국도 깔끔하게.
식당 청소가 엄청 힘든데 화구에 탄 자국까지 깨끗하게 닦이니까 진짜 편해졌어요. 이제 이게 없으면 청소 못할 것 같아요.
온갖 때가 찌들어붙은 자전거도 새 것처럼, 손때 낀 운동기구도 놀라울 만큼 싹싹. 화장실 거울 물때 반짝반짝 깨끗하게.
또 하나의 혜택, 지금 구매하시면 획기적 구성을 더! 고가의 노란색 찌든 때 전용 올킬을 무려 오십 장 더!
반드시 꼭꼭꼭 확인하세요. 올킬은 고가의 찌든 때 전용을 더! 눌러붙은 기름때를 싹싹! 함께 드리는 전용 집게로 손대기 싫은 변기 청소도 배수구 청소도 깊숙한 곳까지 말끔 청소 올킬!
사상 초유의 bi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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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박 구성이 왔다. 다목적용 대형 오십 매, 중형 백 매, 기적 구성 하나 더. 고가의 노란색 찌든때 전용 오십 매를 더. 오십 매, 백 매가 아닙니다. 무려 이백 매. 전용 집게 두 개, 집게걸이 후크 두 개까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. 딱 만 원만 추가하면 이백 매, 이백 매 더, 총 사백 매와 상품까지. 믿기 힘든 상상 파괴가 삼만 구천구백 원. 동일가 대비 최다 구성.
구성, 수량 비교 불가네요. 사백 매 두 세트 구매 강력 추천드립니다. 고가의 노란색 찌든때 전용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꼭 확인 필수입니다.
독일 몬타 정품의 기술력, 정품 확인 꼭 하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전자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시면 때가 조각조각 달라붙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때만 쏙쏙 흡착해서 제거하니까 흠집 걱정 없이 깨끗해지는 겁니다. 독일 몬타 역시 다르죠?
하나, 세제 없이 물만으로 독일 몬타 찌든 때 올킬. 독한 세제 잊으세요. 맨손으로 물만 묻혀 닦으세요. 물만으로 눌러붙은 기름때를 싹싹, 온갖 때가 찌들어붙은 창틀에 찌든 때 싹. 세제 안 쓰고 물만 쓰니까 보다 경제적.
세제 하나도 안 썼거든요. 맨손으로 물만 묻혀 쓱쓱 문질렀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하얘져요. 진짜 신기해요.
둘, 흠집 없이 자국 없이 찌든 때 올킬. 두꺼운 블록을 얇게 얇게 세 배로 압축한 고밀도 압축 기술. 쓰리디 입체 벌집 구조, 초미세 나노텍스로 표면 손상 없이 때만 흡착. 아무리 강하게 문질러도 스크래치 생기지 않는 기술. 비닐 인쇄만 지울 정도로 표면의 때만 싹, 풍선에 쓴 글씨만 싹 지우는 놀라움. 골프채도 걱정 없이, 냄비도 흠집 없이 싹, 지저분한 신발의 때도 싹싹 올킬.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. 물에 세척하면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쓰는 올킬.
세상에 철수세미처럼 잘 닦이면서 팍팍 문질러도 흠집은 하나도 없어요.
새 독일 몬타니까 고가의 찌든때 전용 노란색 올킬 확인 필수. 찌든때 전용 노란색 올킬로 잘 안 지워지는 찌든 때도 빠르게 올킬! 함께 드리는 전용 집게로 손대기 싫은 변기 청소도 배수구 청소도 깊숙한 곳까지 말끔 청소 올킬!
이제 독한 세제 쓰지 마세요. 세제 없이 물만으로 찌든 때 올킬. 세제 비용 줄여주니까 훨씬 경제적입니다.
사상 초유의 빅빅빅 초대박 구성이 왔다! 다목적용 대형 오십 매, 중형 백 매, 기적 구성 하나 더! 고가의 노란색 찌든때 전용 오십 매를 더! 오십 매, 백 매가 아닙니다. 무려 이백 매! 전용 집게 두 개, 집게걸이 후크 두 개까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. 딱 만 원만 추가하면 이백 매, 이백 매 더! 총 사백 매와 상품까지! 믿기 힘든 상상 파괴가 삼만 구천구백 원! 동일가 대비 최다 구성!
구성, 수량 비교 불가네요. 사백 매 두 세트 구매 강력 추천드립니다. 고가의 노란색 찌든 때 전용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꼭 확인 필수입니다.
독일 몬타 정품의 기술력! 정품 확인 꼭 하세요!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!